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거 알려드릴까요? 저도 펭귄님이 알려주셨는데, 그럼 여기 보면은 새로 생겼거든요. 이거 레벨당으로 해서 보상 얻는 거 여기 어, 돌멩이 줍니다. 예. 세 개 얻으실 수 있거든요. 칠십 렙 돌파까지 하시면은. 자, 지금 저거 하려고 지금 레벨 저거 캐러 갔다 온 겁니다. 이제 이십 렙 일 돌파 딱 하면은 어, 파란색 돌멩이 하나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파란 거 하나. 다른 애들은 제가 다 받았거든요. 또 사십 렙 돌파하면 주고. 어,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은 모나도 돌파해가지고 받겠는데? 어? 모나 돌파. 성규물 파밍하고 나중에 세팅해야지. 펭귄님 추천하는 곳 없어요?
없습니다. 저는 가챠 뽑을 때 애들 한 명을 죽여요.
<laughs> 아, 그 인신공양 메타가 성행한다던데.
애들 높은 데서 떨어뜨립니다.
두농, 두농릉, 두녹동, 두녹동. 아, 여기 두녹동입니다. 두녹릉 어디 갔지? 펭귄님 인신공양 할 건데 무슨 캐릭으로 할까요?
스타님이 싫어하는 캐릭터 떨구면 됩니다.
싫어하는 캐릭터요? 싫어하는 거? 어, 딱히 싫어하는 거는 없는데.
그럼 게이야 갖다 버리죠.
정말 기대되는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 이쯤에서 낙사시키면 될 것 같은데.
너무.
이제 안 뜨면 냉장고. 머리 공짜 가챠지만 어, 어 청심도 주워간다. 좋다. 어, 우리 나이트봇이 점지해준 자리입니다, 여러분. 여기서 어, 딱 이제 가챠를 어, 딱 한 명 제물로 바쳤고. 아, 제발 제발. 아, 일단 보라색. 뭐 당연하게도 뭐 줄라나 사서. 용의 표요. 저런 거 필요 없는데.
어.
용포 써요?
네.
페보니우스 검. 음, 사성무기 두 짝.
용,
아, 필요 없어, 버려. 제발 노란 거 주세요.
용포
노란 거. 아, 또 보라색이야.
절대 안 듣죠.
나이트봇 냉장고 용포 또 줬고요.
이제 각청만 뜨면 완벽합니다.
맞습니다. 이제 각처만 뜨면 됩니다. 아, 한 번만 더 믿어봐야겠다. 신염 떴고요. 아, 망할. 안 뜨잖아요.
도망간.
나이트봇이. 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도망. <laughs> 저 매니저님 빨리 냉장고에 집어넣어요. <laughs> 튀었어. 아, 좋은 자리라길래 갔는데. 아, 아, 연차 한 번 더 가능. 이제 저기 하늘섬 가야겠다. 심성이 악해서 안 나왔다고요? 아, 뭐 심성이 약해, 악해요. 제가 얼마나 심성이 착한데요. 그죠, 펭귄님?
맞아요.
저같이 심성이 착한 사람이 어딨어요. 저는 죽으면 나중에 천사들이 데리러 온다니까요.
풍경을 보며.
그대로 낙사. <laughs>
이제 못 뽑으면 그대로 낙사. 오, 떴다. 오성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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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성이다. 제발 각청, 제발, 제발, 제발.
가자, 무, 가자, 무기! 가자, 무기!
아, 공짜 가챠 오성이다. 가자. <laughs> 나이트버 제물로 바치고 오성이다. 어, 제발. 어, 제발.
무기, 제발! 무기!
소심. 어, 이거 다음인 것 같아.
무기!
제발. 아, 무기 줬어. <laughs>
아, 나이스! <laughs> 천공의 두루마리.
아, 괜히 천공으로 왔어. 괜히 하늘성 왔어. 천공 줬어. 이거 뭐예요? 이거 좋아해요?
아, 천공의 두루마리. 좋아요.
아, 두루마리.
근데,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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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친다.
아,
아, 캐릭터를 줘야지. 아, 쓸만해요. <laughs>
천공의 두루마리 좋습니다.
아, <laughs> 원소피 십이 퍼에.
대체 오성은 다 좋아서.
아, 그룹의 총에. 이거 클레 무기라고요. 아, 클레에다 껴줘야겠다.
예.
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, 캐릭터를 줘, 차라리.
그냥 클레 주던가 아니면
<laughs> 캐릭을 주라고.
다 떨어지자!
아, 캐릭터를 주세요, 차라리. <laughs>
<laughs>
아, 저거보다 좋은 게 있어서 저 무기가 이인자예요. 아, 이인자 뽑았어.
무술 연습할 시간인가?
클레야, 오성 무기가 좋았다.
아,
아, 너 가지고 있어라.
너무 재미있다. 아,
아, 이게 신기한 양반이 있는데.
만약 저기서 갔다? 그 저기서도 무기, 만약 떠도 오성이었을 때 오성 무기일걸요?
얘 뭐예요 이거?
어? 이게 뭐임?
이상한 추추족 있는데.
잡아요.
별장의 제약. 그니까 뿌까 양배추 세 개 주고 가는데요.
도대체 뭔 추적이지?
업적 주고. 뭐지?
뭐야, 저, 저런 게 있어? 나도 저기 갈래, 다시.
뭐예요? <laughs>
<laughs> 뭐야, 저런 업적이 있었어? 거기 어디에요?
여기요? 잠시만요. 여기 경운봉이에요. 텔포 타고 우측 상단. 저거 하루에 두 번 랜덤 젠데요. 뭐 좋은 거 줘요? 경험치 이십씩. 음, 음, 이거 다 모은 거네.
뭐야, 얘 죽으면 이상한 소리 들려. 막 뭐 히트무 이러면서 죽어.
<laughs> 저도 그랬어요. 막 폭죽 터지지 않아요?
맞아, 맞아. 오, 이상해.
우중 튼튼.